안녕하세요. 오늘은 집에 항상 있는 오이와 참치로 맛있는데 살도 빠지는 오이 참치김밥 만들어 볼게요. 먼저 오이 꼭지는 쓰니까 잘라주세요. 오이는 그냥 썰어도 괜찮지만 편하게 썰려고 채칼을 사용했어요. 저는 장갑 없이 그냥 사용했지만 채칼 사용할 때 꼭 장갑 끼고 하세요. 다 썬 오이를 옮겨 담고 이제 여기에 소금을 반 스푼 정도 넣어주세요. 다이어트 한다고 염분까지 완전히 빼면 오히려 더 지치더라고요. 열심히 뒤적여주면 오이가 골고루 절여져요. 절여두신 채로 10분 뒤에 오이 물을 꼭 짜줍니다. 저는 성격이 급해서 손으로 물기를 짜내면 빠르더라고요. 꼬들한 상태가 될 때까지 꾹 짜주세요. 이제 참치캔을 준비해 주시고요. 참치는 기름을 최대한 빼주세요. 여기에 저당 마요네즈 한 숟가락, 그리고 후추를 팍팍 쳐서 잘 비벼주세요. 밥 반 공기를 준비해 주시고 여기에 참기름으로만 간을 하고 자르듯 섞어주세요. 이제 김밥을 말 차례인데요. 김을 얹고 밥을 펼쳐주세요. 밥이 골고루 묻을 수 있게 충분히 펼쳐주시면 됩니다. 저는 집에 깻잎이 있어서 2장 정도 올려줬어요. 이제 오이를 듬뿍 올려주세요. 오이는 한 개를 다 쓰면 삐져나오더라고요. 나머지는 반찬으로 먹어도 괜찮으니까 김밥이 터지지 않도록 넣어주세요. 이제 참치를 올려주세요. 숟가락으로 3스푼 나눠 떠서 올리면 되더라고요. 김 끝에 참기름이나 밥풀을 묻혀주고 이제 돌돌 말아주면 오이 참치김밥 완성입니다. 이제 잘라줄 차례인데요. 칼에 참기름을 바르고 자르면 잘 잘리더라고요. 이제 플레이팅 해볼게요. 예쁘게 해놓고 먹으면 저는 확실히 만족감이 더 커지더라고요. 꼬다리를 가운데 두고 둥글게 둘러서 놓아주면 생각보다 훨씬 예쁘게 담을 수 있어요. 맛있고 건강한데 살까지 빠지는 오이참치김밥. 진짜 별거 아닌데 너무 맛있어서 먹는데 계속 웃음이 나요. 앞면 보시면 생각보다 꽤 든든해 보이죠? 이게 좋은 게 배부른데도 더 먹고 싶지가 않아요. 매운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스리라차 조금 곁들여 먹으면 더 맛있더라고요. 오이랑 참치만으로 이렇게 행복해도 되나요? 저장해 두셨다가 꼭 한번 해보세요. 다음에도 맛있고 행복하게 다이어트 할 수 있는 레시피 또 가져올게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